안녕하세요. 영업왕 민스코입니다. 아침 아홉 시 풀메. 홀리카홀리카에서 숨겨진 꿀템들을 발굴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요. 신촌점에 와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한 달 정도 제품들을 써보고 마음속에 꿀템을 정했는데 어제 스트리밍을 하면서 구독자분들이 꿀 정보랑 궁금한 것들 그리고 꿀템들을 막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정보를 줍줍 해가지고 오늘 매장에서 조금 더 한번 털어보려고 합니다. 이대로 매장에 집에 들고 갈 수도 있어요. 한번 <laughs> 발색이랑 해보면서 좀 더 찾아볼까요? 이거, 이거 진짜 예쁜데 이거? 아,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이게 계속 품절됐던 카인드 누드입니다. 예쁘죠? 이런 색. 이거 요거 너무 예쁘죠? 아, 이거 봐, 너무 예쁘잖아. <laughs> 스킨케어부터 시작을 할게요. 제가 원래 로드샵 스킨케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한 달 전부터 테스트로 받아보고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에요. 홀리카홀리카 굿세라 슈퍼세라마이드 토너와 크림인데요. 정말 가성비 갑의 아낌템입니다. 일단 다른 타사의 세라마이드 제품들보다 가격이 정말 저렴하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 되게 여러 가지 제품들이 이 라인 안에 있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이 토너와 크림이었어요. 토너는 이렇게 약간 점성이 있는 타입이거든요. 좀 촉촉한 느낌이 남는 그런 제형이에요. 이렇게 화장솜에 짜서 닦아내듯이 발라주고 있습니다. 약간 세안 후에 기초적인 보습도를 높여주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한 번 더 손으로 발라서 흡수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 세라마이드 크림을 발라볼게요. 약산성에 일곱 가지 유해 성분이 없고요. 또 슈퍼 세라마이드까지 정말 성분이 너무너무 착한데 가격까지 저렴한 정말 좋은 로드샵의 꿀 스킨케어템입니다. 제가 크림은 보습 기능 위주로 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보습에 정말 딱 초점이 맞춰져 있는 제품이라서 잘 쓰고 있고요. 이렇게 바르면은 매끈하게 다져주는 그 세라마이드 특유의 마무리감이 있어요. 근데 이 세라마이드 크림은 어, 수분 크림보다는 보습 크림에 가까운 그런 사용감이에요. 그래서 좀 더 수분감 있는 느낌을 원하신다면 에센스 단계에서 수분감을 보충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사용하면 잘 맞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추가로 이건 깨알 추천템인데요. 슈퍼 세라마이드 모이스처 밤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처음에 이게 진짜 엄청 꾸덕하거든요? 완전 이렇게 리치한 연고 바르는 듯한 느낌이에요. 근데 얼굴에 바르고 너무 리치한데 하고 깜짝 놀랐는데 요게 겨울에 저처럼 팔꿈치랑 막 종아리 하얗게 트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 진짜 하얗게 트고 갈라지고 까만 스타킹 신으면 하얀 각질 난리 나고 엄청나거든요. 근데 이게 거기 진짜 꿀템이에요. 이거 이렇게 진짜 소량만 이렇게 발라서 팔꿈치에 발라주면은 하얗게 안 일어나고 엄청 보들보들하게 유지되고 이 종아리에도 진짜 꿀이에요. 그래서 뜻밖의 찾은 제 겨울 인생템이 됐습니다. 그때 스트리밍 할 때 베이스 제품 질문도 많았는데요. 제가 파운데이션도 써보고 쿠션들도 다 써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하드커버 쿠션들이 제일 잘 맞더라고요. 근데 이 하드커버 쿠션이 퍼펙 쿠션이랑 글로우 쿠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 취향은 글로우 쿠션인데 반반 나눠서 한번 발라볼게요. 제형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왼쪽은 퍼펙 쿠션을 발라줄게요. 이 퍼펙 쿠션은 정말 뽀송 매트한 마무리감의 쿠션이에요. 밀착력이 좋은데 저는 이 쿠션을 여름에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시즌에는 건성 피부한테는 좀 많이 건조하고요. 지성분들이 좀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른쪽에는 글로우를 발라볼게요. 저는 이 글로우 쿠션을 더 좋아하는데요. 바르고 나서도 시간이 지나도 건조함이 안 느껴지면서 무너짐도 좀 예쁘게 무너지는 느낌이라서 좋아요. 피부 표현도 저한테는 퍼펙 쿠션보다 글로우 쿠션이 더 예쁘게 표현되더라고요. 제가 반반 발라봤는데요. 이쪽에 퍼펙 쿠션은 삼 호 허니, 이쪽 글로우 쿠션은 사 호 텐을 사용을 해줬는데요. 오, 이렇게 보면은 사 호가 조금 더 제 피부톤에 자연스럽게 잘 맞고요. 삼 호는 한 톤 밝은 느낌? 그래서 이십삼 호 피부톤의 분들은 이걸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사 호도 아주 어두운 편은 아니라서 저는 사 호가 좋더라고요. 자, 아이브로우, 원더 드로잉 스키니 아이브로우입니다. 이거는 구독자분들께서 스트리밍 할 때 꼭꼭 데려와서 추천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글로우픽에서도 베스트 제품을 받은 아이브로우더라고요. 심이 굉장히 얇은 타입이고요. 이렇게 네 가지 기본적인 컬러들이 있어요. 눈썹에 바르면 너무 무르지도 너무 단단하지도 않게 딱 자연스럽게 그리기 좋은 정도의 경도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도 짱구 눈썹 되지 않게 해주는 타입의 아이브로우입니다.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로 앞머리까지 살짝 마무리를 해서 결을 정리를 해주면 깔끔하게 그리기 좋아요. 이제 섀도우 얘기를 해볼 건데요. 사실 홀리카홀리카에서 섀도우를 논하자면은 그냥 이십 분? 삼십 분도 모자랄 정도로 꿀조합을 많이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정말 퀄리티 좋은 섀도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사구 팔레트를 너무 좋아해서 따로 이것만 발색 리뷰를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싱글 섀도우로 꿀조합 팔레트를 만들어달라는 구독자분들의 요청이 많았어서 그렇게 한번 제가 꿀조합을 뽑아봤습니다. 가장 기본적이지만 필수인 브라운 음영 꿀조합이에요. 이거 진짜 꿀조합인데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컬러들로 골라봤습니다. 바비브라운 토스트랑 비슷한 바나나 토스트를 베이스 컬러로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밀크 초콜릿같이 부드러운 중간 음영을 넣어줄 수 있는 밀크 코코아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나스 갈라파고스랑 비슷한 다크비어를 아이라인을 블렌딩하듯이 발라준 후 삼각존에도 발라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누드 레이스를 애교살에 예쁘게 넣어줬어요. 이렇게 매칭해봤는데 좀 백화점 브랜드의 고급진 느낌을 저렴한 제품으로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조합입니다. 진짜 텍스처랑 퀄리티가 단돈 사천 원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백화점 브랜드에 비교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좋은 섀도우들이라서 사실 예쁜 컬러 너무 많은데 이것만 보여드리기 조금 아쉬운 느낌도 조금 있어요. 홀리카홀리카 인기템 하면 단연 이 아이메탈 글리터인데요. 이 글리터 말고 또 완전 영롱한 글리터를 찾아왔습니다. 짜잔! 피스매칭 섀도우 호일 샴페인 플래시 컬러예요. 이렇게 포트 타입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리퀴드 타입과는 조금 다른 느낌의 영롱함이에요. 더 다이아몬드 펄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골드, 핑크, 화이트, 블루 다양하게 빛나는 느낌이 진짜 진짜 영롱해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마무리로 톡톡 얹어주면 그냥 홀리데이 메이크업 저리 가라입니다. 영롱함이 남다른 제품이에요. 보면 홀리카홀리카가 이런 파우더 타입을 참 잘해요. 섀도우도 좋은데 마찬가지로 파우더 타입의 블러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되게 컬러가 많은데 제가 뽑은 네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카인드 누드는 채소한테 영업당한 컬러인데요. 정말 어떤 메이크업에 매치를 해도 잘 어울리는 컬러라 기본 베이직 블러셔로 추천해드리고요. 여기서 조금 딥한 컬러감을 원하신다면 이 멜로우 오렌지가 좀 웜 톤 피부에 잘 어울리는 그런 말린 오렌지빛이라 예뻐요. 그리고 좀 학생분들, 평소에 화장을 좀 화사하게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프레시 워터멜론이 얼굴을 밝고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코랄빛이라 추천드리고요. 이노센트 레드는 마르살라 컬러 블러셔인데 얼굴에 얹었을 때 톤 다운된 장밋빛으로 얹어지면서 부담스럽지 않은 레드 블러셔로 추천을 드립니다. 와, 저 벌써 꿀템 엄청 많이 추천을 했는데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무슨 보물창고인가 봐요. <laughs> 아니 이번에 새로 나온 레드라이즈 컬렉션 틴트들도 무진장 예쁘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뒤에서 레드라이즈 컬렉션 리뷰와 아예 한꺼번에 할 거라서 뒤에서 만나보시고요. 홀리카홀리카에서 뽑은 예쁜 립 컬러들 항목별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쌩얼템 물방울 틴트밤이에요. 워터타입 틴트를 스틱으로 뭉쳐놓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쌩얼에 스르륵 대충 바르기 좋아서 헬스장 다닐 때 바르고 있어요. 총 여덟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이 세 가지 컬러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바르자마자 입술에 그냥 스며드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묻어남도 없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티 안 나는 틴트로 바르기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굉장히 수분감이 있는데 바르자마자 날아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많이 가벼울 수 있어서 립밤을 꼭 같이 발라주시는 걸 추천할게요. 다음은 엠엘비비 추천 컬러입니다. 하트풀 쉬폰크림 립스틱 아몬드 슈 컬러예요. 말린 장미빛 컬러로 쉬폰처럼 부드럽게 발리는 사용감이 좋은데 이 컬러는 하트풀 립스틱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컬러예요. 다음은 틴트들 추천을 해볼게요. 첫 번째 홀리팝 젤리 틴트 칠리칠리 컬러예요. 보기 힘든 브라운 레드빛 틴트인데 다른 틴트들보다 브라운 느낌이 더 강해서 되게 특이해요. 게다가 가격도 무지 저렴해서 가을 저렴한 틴트 컬러로 추천합니다. 립코니 크림 틴트건 러시안 룰렛이에요. 굉장히 크리미하고 촉촉한 사용감이 물 먹은 듯한 레드 컬러를 만들어주는데 아주 선명하고 예쁜 느낌이에요. 촉촉해서 겨울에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휴, 꿀템 진짜 너무 많죠? 제가 뽑은 꿀템들과 레드라이즈 컬렉션 신상은 이벤트 선물로 드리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제 드디어 대망의 레드라이즈 컬렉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기다리셨죠? 그때 스트리밍 할 때도 이 레드라이즈 컬렉션 되게 기대하시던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진짜 기대를 많이 했는데 매장에 가보니까 너무 예뻐서 그냥 싹 다 빠르게 짧고 굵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아이메탈 글리터 신상 컬러들이에요. 품절 대란을 일으키던 아이메탈 글리터가 이렇게 새 컬러가 새로 나왔어요. 근데 이 스틸라 다이아몬드 더스트의 저렴이가 하나 같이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스틸라의 다이아몬드 더스트고요. 이게 홀리카홀리카의 다이아몬드 밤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펄의 밀도가 스틸라가 더 좋기는 한데요. 전에 스텔라 더스트는 살짝 펄감의 다양한 컬러감이 자세히 보면 달랐는데 이 두 컬러는 그 특유의 푸른빛, 은빛 막 이렇게 다양하게 빛나는 컬러가 되게 비슷해요. 그리고 신상 중에 너무너무 예쁜 주얼 블라스트입니다. 예쁘게 빛나는 밝은 골드빛이에요. 스텔라 더스트보다 좀 더 투명하고 맑은 느낌이 나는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 레드라이즈 컬렉션의 하이라이트 컬러예요. 붉은빛의 루비 트위스터 컬러입니다.
이게 붉은색이라 그래서 엄청 쨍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버건디 정도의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라서 조금 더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아이 영롱해. <laughs> 그리고 컬렉션으로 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구 팔레트도 함께 나왔습니다. 버건디와 고동색이 믹스된 듯한 뭔가 쿨 톤과 웜 톤이 묘하게 섞인 듯한 컬러감이에요. 이 팔레트랑 아이메탈 글리터 같이 사용해서 메이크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크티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를 정리해주고 루비 트위스터를 이용해서 눈 중앙까지만 레드 포인트를 투명하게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눈이 너무 부어 보일 수 있으니까 머룬 벨벳으로 눈 끝부분을 막아줍니다. 언더는 인디 슈가로 살짝만 터치해주고 주얼 블라스트를 언더 속눈썹 부분에만 콕콕 얹어 마무리해줄게요. 아이라인은 정말 얇게 꼬리만 빼주고 점막을 채워주듯 얇게 그려줬어요. 그리고 마스카라를 발라주면 투명 영롱한 버건디 레드빛 아이 메이크업이 완성이 됩니다. 이런 붉은 글리터를 썼는데 부어 보이지 않게 영롱한 느낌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연말에 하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메이크업이에요. 이런 완전 폭신폭신한 젤리도우 블러셔 기억하시나요? 요것도 두 컬러가 새로 나왔거든요. 차분한 로즈빛의 누디 젤리와 물 먹은 듯 발그레한 루비 젤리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메이크업에는 누디 젤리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으니까 요거를 얼굴에 발라볼게요. 이렇게 쿠션이 내장되어 있어서요. 이렇게 톡톡톡 해서 되게 컬러가 파우더리한 타입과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얹어져요. 좀 착착착착 붙는 느낌으로 블러셔 컬러가 얹어진달까요? 누디 젤리 컬러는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이어서 조금 넓게 발라줘도 과하지 않을 것 같아요. 컬러 너무 예쁘죠? 여기에 루비 젤리도 그냥 조금만 얹어볼게요. 궁금하니까. 요것도 발색이 그렇게 진하지는 않거든요. 음, 요 볼 중앙 부분에만 보이는 컬러는 되게 엄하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톡톡 얹으면은 진짜 발그레하게 물들어서 적당히 바르기 괜찮아요. 음. <laughs> 그리고 마지막 제품 립코닉 틴트 마그마 여섯 컬러예요. 우와! 치명적인 레드 버건디빛의 일 호 하이 레건디, 완전 핫 핫한 정석 오렌지 레드 이 호 히트업. 레드를 말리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삼 호 다운파이어, 톤 다운된 칠리 레드 사 호 로우 칠리, 말린 오렌지 벽돌 브라운 컬러 오 호 스모크드 시나몬, 그을린 장밋빛의 육 호 번트로즈.
메이크업 마무리는 일 호 하이레건디를 사용을 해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요게 바르면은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리는데 마무리감은 좀 매트한 느낌이에요. 보기에는 매트하게 마무리되는데 입술에 느껴지는 느낌은 촉촉함이 살짝 남아있어서 좀 어렵지 않게 쓰기 좋은 그런 매트 리퀴드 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주의하실 점은 이대로 꺼내서 바로 바르면은 너무 많은 양이 팁에 묻어나와서 입술에 좀 많은 양이 발리거든요. 그러면은 좀 묻어남이나 번짐이 심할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살짝 이렇게 입구에 덜어서 사용을 해주시면은 더 좋은 사용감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홀리카홀리카의 숨은 꿀템들을 한 달 동안 찾아서 보여드리고 완전 핫한 신상 리뷰까지 해봤는데요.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신제품 레드라이즈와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서 마음에 들었던 민스코의 꿀템들을 모아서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드릴 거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